다음 소식입니다. 부평 혁신센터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도시재생 뉴딜 부평 십일 번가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데요.
네, 부평 십일 번가 사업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 예정입니다. 푸드 플랫폼 구축과 굴포 먹거리 타운 활성화, 또 굴포천 상류 구간 복원 등 부평구가 새로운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이재필 기자입니다.
부평 혁신센터 건설공사가 드디어 첫 삽을 떴습니다. 미군으로부터 사업 부지를 반환받은 지 이 년 팔 개월 만입니다. 혁신센터는 도시재생 뉴딜 부평 십일 번가 사업의 핵심 시설로 이곳에는 음식 관련 창업 인력을 육성하고 지원하는 푸드 플랫폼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특히 푸드 플랫폼은 부평 십일 번가 사업의 한 축인 굴포 먹거리타운 활성화와 연계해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뿐 아니라 혁신센터에는 공공지원시설과 청년, 소상공인들을 위한 공공임대상가, 그리고 신혼부부들을 위한 행복주택도 조성됩니다. 혁신센터를 포함한 부평 십일 번가 사업은 경제와 환경, 그리고 문화가 어우러진 지역을 조성하는 도시재생 프로젝트입니다.
이 사업이 십일 번가 사업과 또 주변과 연계되는 굴포천 생태하천 복원 사업 그리고 문화도시랑 같이 잘 어우러진다라면 이 부평의 도시 재창조가 바로 이곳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말 정도 되면 부평이 변모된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봅니다.
혁신센터를 포함한 부평 십일 번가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완공 예정입니다. 굴포천 상류 구간 복원부터 혁신센터까지 긴 시간을 기다려온 사업들이 이제 하나둘 본궤도에 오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